이번 달 시월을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회사를 나와서 어, 프리랜서로 시작을 하는데 음, 참, 음, 좀 떨리기도 하고 막연하기도 하고 음, 어떻게 해서 내게 주어진 시간들을 잘 활용하고 또, 또 생계를 유지해야 될까라는 고민도 듭니다. 하지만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더 음, 주어진 일들에 열심히 노력하고 정말 제가 하고자 하고 하는 그런 어, 하고자 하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나온 만큼 어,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회사에서 음, 송별회 비슷하게 같이 식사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음, 이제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음, 열심히 해봐야겠다는 그런 열의가 가득하고 어떻게 음, 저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지가 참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구 편 백 편입니다. 구십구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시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백 편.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